에이아이가 인간을 상대로 바둑을 이기더니 이제는 그림도 그리고 소설도 씁니다. 프로그램 코딩도 해주고요. 의사한테는 논문 요약해주고 변호사한테는 판례 정리해줘요. 대단하죠? 솔직히 무섭기도 해요. 그런데요, 이상한 게 있어요. 에이아이가 이렇게 대단해졌으니 로봇 공장 자동화도 끝났겠죠? 아직이에요. 여전히 사람이 공장을 돌립니다. 왜요? 간단해요. 에이아이는 아이큐가 이백인데 젓가락질을 못해요. 젓가락질은커녕 숟가락도 못 들어요. 머리는 좋은데 몸이랑 손, 발이 없거든요. 비유하자면요, 아인슈타인이 휠체어에 묶여있는 거예요. 생각은 기가 막히게 하는데 연필을 못 잡아요. 그랬는데요, 이천이십육 년 일월 육일부터 구일까지 라스베이거스에서 씨이에스가 열렸습니다. 거기서 판이 뒤집어졌어요. 씨이에스가 뭐냐고요? 매년 일월에 열리는 세계 최대 가전 아이티 전시회예요. 올해로 오십구 년째 됐거든요. 백오십칠 개국에서 사천오백 개 기업이 참가했습니다. 그런데요, 씨이에스를 그냥 신제품 자랑대회로 보면 안 돼요. 여기서 어떤 기술이 뜨면 그쪽으로 돈이 몰려요. 여기서 안 뜨면 그 기술은 끝이에요. 쉽게 말하면요, 앞으로 세상이 어디로 갈지 보여주는 방향 지시등이에요. 그 씨이에스 이천이십육에서요, 에이아이한테 손이 달렸습니다. 누가 달았냐고요? 한국입니다. 또 한국이에요. 잠깐, 왜 손이 없었는지부터 얘기할게요. 챗지피티 나온 지 얼마나 됐죠? 삼 년 다 돼갑니다. 그동안 전 세계 기업들이 에이아이에 쏟아부은 돈이 수백조 원이에요. 대한민국 일 년 예산이 육백오십조 원인데 그것보다 많아요. 다만요, 공장 자동화율은 거의 그대로예요. 돈만 날린 거죠. 이상하잖아요. 에이아이가 그렇게 똑똑해졌다면서 왜 공장은 안 바뀌었을까요? 이유가 뭐냐면요, 지금 에이아이는 회의실에서는 천재예요. 보고서 잘 쓰고 분석 잘하고 대답도 잘하거든요. 그런데 공장 가면요, 나사 하나 못 조이고 버튼 하나 못 눌러요. 손이 없으니까요. 비유하자면요, 전술 천재 감독이 있어요. 머릿속으로는 완벽한 작전을 짜는데 뛸 선수가 없는 거예요. 아무리 좋은 전술이어도 경기장에 내보낼 선수가 없으면 뭘 할 수 있겠어요. 지금 에이아이가 딱 그 상태였습니다. 그래서 에이아이가 아무리 날뛰어도 공장은 꿈쩍도 안 했던 거예요. 그랬는데요, 이번 씨이에스에서 진짜 바뀌었습니다. 씨이에스 이천이십육 무대에서요, 젠슨 황이 올라왔습니다. 젠슨 황이 누구냐면요, 엔비디아 씨이오예요. 엔비디아가 뭐하는 회사냐고요? 지금 전 세계 에이아이 반도체 시장을 거의 독점하고 있어요. 시가총액이 사조 오천억 달러예요. 우리 돈으로 육천오백조 원, 삼성전자 스무 개 합친 것보다 커요.
그 회사 사장이 뭐라 했냐면요. physical 에이아이의 챗지피티 순간이 왔다. 이렇게 말했어요. 이게 무슨 뜻이냐면요. 이천이십이 년에 챗지피티 나왔을 때 세상이 뒤집어졌잖아요. 그 정도 충격이 로봇 분야에서 터진다는 겁니다. 번역하면요. 이제 생각만 하는 에이아이는 탈락이에요. 움직여야 살아남습니다. physical 에이아이가 뭐냐고요? 어렵게 생각하지 마세요. 똑똑한 에이아이가 아니라 일하는 에이아이예요. 머리에 손 달린 거죠. 감독한테 드디어 선수를 붙여준 거예요. 인식하고 생각하고 계획 세우고 행동까지 하는 에이아이. 이게 physical 에이아이입니다. 여기서 중요한 게 있어요. 머리 만드는 건 미국이 잘합니다. 엔비디아, 오픈에이아이, 구글. 다 미국 회사죠. 문제는 손이에요. 손은 다른 나라가 만들어야 해요. 그 손을 누가 만드느냐, 이게 승부입니다. 그런데요, 그 손을 만든 나라가 있어요. 한국입니다. 자, 그럼 다른 나라들은 뭐 하고 있었을까요? 미국부터 볼게요. 미국은요, 발표 천재예요. 피피티 예쁘게 만들고 발표 멋지게 하고 우리가 에이아이 일 등이다 이러면서요. 그런데요, 실리콘밸리에 공장이 있나요? 없어요. 다 중국이랑 한국한테 맡겼거든요. 머리는 잘 만드는데 손은 못 만들어요. 공장? 구경도 안 해봤어요. 손에 물 한 번 안 묻혀봤거든요. 비유하자면요, 설계도는 기가 막히게 그리는데 망치를 한 번도 안 잡아본 거예요. 머리만 크고 손발이 없으니 결국 우리한테 손 벌릴 수밖에요. 유럽은요? 회의 천재예요. 에이아이 윤리, 에이아이 규제, 에이아이 법안. 회의 엄청 많이 해요. 로봇 만들 시간에 회의록만 백 권 썼어요. 그런데 로봇은요? 안 만들어요. 만들 줄을 모르거든요. 비유하자면요, 운전면허 시험 규칙은 백 개 만들었는데 차를 못 만드는 거예요. 회의하다 십 년 갔어요. 로봇은 영 대고요. 그 사이에 한국은 로봇 백 대 굴렸습니다. 중국은요? 물량 천재예요. 숫자로 찍어 누릅니다. 이번 씨이에스에 중국 기업이 구백사십이 개 왔어요. 전체 참가 기업의 이십이 퍼센트가 중국입니다. 휴머노이드 로봇 회사도요. 전 세계 예순여섯 개 중에 마흔 개가 중국이에요. 모건 스탠리 통계입니다. 정부가 돈 쏟아붓고 기업이 막 찍어내고 있어요. 재밌는 건요, 그 로봇들 지금 어디 있냐면요. 전시회예요. 공장 아니고요.
보여주기용으로 만들어서 전시회 돌고 끝나면 창고 가는 거예요. 창고에서 먼지만 먹고 있어요. 로봇이 전시회에서 관광하고 있는 거죠. 자동차 천 대 만들었는데 전부 다 모터쇼에만 서 있는 거예요. 도로에 한 대도 안 굴러가요. 숫자로는 이겼어요. 근데 진짜 싸움에서는 진 거예요. 그럼 한국은요? 참가 기업이 팔백오십삼 개예요. 중국 구백사십이 개보다 적어요. 숫자로는 밀립니다. 그런데요, 공장은 돌아가요. 전시회 끝나면 창고 가는 게 아니라 바로 공장 라인에 투입됩니다. 이게 차이예요. 한국이 뭐가 다르냐면요, 방식이 달라요. 첫 번째, 한국은 시연용 로봇 안 만듭니다. 시연용이 뭐냐면요, 전시회에서 한번 보여주고 창고 가는 거예요. 우리 이런 거 만들 수 있어요. 이러고 끝나는 거죠. 한국은요, 그거 안 해요. 돌아가면 쓰고 안 돌아가면 그날 밤새서 고칩니다. 그래도 안 되면요, 갈아엎어요. 한국 엔지니어들 특징이 뭐냐면요, 안 되면 되게 하라. 이거예요. 밤새면 어때요? 되면 장땡이죠. 미쳤죠? 그래서 됩니다. 두 번째, 한국은 에이아이를 서버실에서 키운 게 아닙니다. 공장 바닥에서 굴렸어요. 반도체 공장, 자동차 공장, 조선소, 물류센터. 거기서 수십 년 동안 자동화 돌려본 사람들이 이제 에이아이 붙이는 거예요. 미국은요, 에어컨 빵빵한 실리콘밸리 사무실에서 코딩만 했어요. 공장 가본 적이 없거든요. 한국은요, 공장에서 시작했습니다. 여름엔 사십 도 넘는 용광로 옆, 겨울엔 영하 십 도 조선소. 거기서 수십 년 굴러온 사람들이에요. 경험이 다릅니다. 몸으로 배운 거예요. 세 번째, 한국은 쇼 안 합니다. 부품 팔아요. 엘지 디스플레이가 이번 씨이에스에서 뭘 공개했냐면요, 로봇 얼굴이에요. 휴머노이드 로봇에 들어가는 오엘이디 패널. 이게 왜 중요하냐면요, 보여주기용이 아니라 부품이거든요. 전시회 끝나면 창고 가는 게 아니라 전 세계 로봇 회사들한테 팔리는 거예요. 피 오엘이디라고 하는데요. 플라스틱 기판이라 휘어져요. 로봇 얼굴 곡면에 딱 맞거든요. 거기에 tandem 기술까지 넣었어요. 발광층을 두 겹으로 쌓아서 밝기랑 수명이 훨씬 좋아요. 이게 원래 차량용으로 개발한 기술인데요. 그 기술을 로봇에 붙인 거예요. 한국은요, 새로 만드는 게 아닙니다. 있는 기술 갖다 붙여요. 그래서 빨라요. 이게 한국이에요. 말보다 손이 먼저 움직이는 나라. 남들이 이거 될까 고민할 때 한국은 일단 붙여보고 되면 쓰는 거예요. 자, 그럼 진짜 뭘 만들었는지 볼게요.
엘지전자가 공개한 클로이드 로봇 보셨어요? 빨래 정리하고 식사 준비하고 접시 정리합니다. 주먹 인사도 해요. 귀엽죠? 중요한 건요, 이게 시연용이 아니라는 거예요. 실제로 집에서 쓰라고 만든 겁니다. 바퀴 주행에 로봇팔 달려있고요. 음성이랑 제스처 인식해서 사람이랑 소통해요. 작동 안 하면 의미 없거든요. 근데 작동합니다. 진짜 빨래 접어요. 쇼가 아니에요. 현대차는요, 보스턴 다이내믹스 아틀라스를 들고 나왔어요. 보스턴 다이내믹스가 뭐냐면요, 세계 최고 로봇 회사예요. 현대차가 이천이십일 년에 인수했거든요. 근데 예전이랑 달라요. 예전에는요, 백덤블링하고 춤추고 그랬잖아요. 유튜브에서 조회수 수천만 찍었죠. 멋있긴 해요. 근데 그게 공장에서 무슨 소용이에요? 백덤블링 잘한다고 나사 조여지나요? 백덤블링으로 월급 받는 회사 없거든요. 이번에는요, 공장에서 일합니다. 부품 옮기고 조립하고 사람이랑 같이 일해요. 쇼에서 일터로 내려온 거예요. 예전에는 유압식이었거든요. 유압식이 뭐가 문제냐면요, 무겁고 시끄럽고 기름새요. 공장에서 못 써요. 이번에 전동식으로 바꿨어요. 조용하고 가볍고 깔끔해요. 씨이에스 이천이십육에서 실물 시연까지 했습니다. 처음이에요. 이제 진짜 공장에 들어갑니다. 엘지 씨엔에스 사장이 뭐라 했냐면요. 한국은 제조업 비중이 높고 숙련된 공정이 많아서 physical 에이아이 테스트하고 발전시키기에 최적의 시장이다. 번역하면요. 한국은 공장이 많으니까 로봇 테스트할 데가 널렸다는 거예요. 지금 열 개 넘는 고객사 공장에서 휴머노이드 로봇 테스트 중이에요. 조선소에서는 부품 검사하고요. 물류센터에서는 박스 적재해요. 실제로 일하는 거예요. 시연 아니고요. 중국 로봇은 전시회에 있고 한국 로봇은 공장에 있어요. 전시회 끝나고 뭐 남았냐고요? 한국만 남았어요. 이게 차이입니다. 여기까지 들으면요, 이런 생각 드실 수 있어요. 그래, 로봇 잘 만드는 거 알겠어. 근데 그게 뭐? 진짜 무서운 건요, 지금부터입니다. 로봇이 로봇을 만들기 시작하면요, 사람 속도는 의미 없어집니다. 이게 무슨 말이냐면요, 지금은요, 사람이 로봇 만들어요. 하루에 십 대 만든다고 쳐요. 근데 로봇이 로봇 만들면요, 이십사 시간 돌아가요. 밥 안 먹고 잠 안 자고 월급 안 줘도 되고요. 하루에 백 대 만들어요. 그 백 대가 또 로봇 만들면요, 하루에 천 대예요. 이게 기하급수예요. 일, 십, 백, 천, 일만. 한 달만 지나면 따라잡을 수가 없어요. 현대차가 왜 소프트웨어 정예 공장을 들고 나왔냐면요, 공장 자체를 거대한 로봇으로 만들겠다는 거예요.
에스디에프라고 하는데요. Software Defined Factory의 약자예요. 공장이 스스로 생각하고 스스로 조립하고 스스로 검사해요. 로봇이 로봇 만들고 그 로봇이 또 로봇 만들고. 이 싸움에서요, 늦으면 끝입니다. 따라잡을 수가 없어요. 게임 오버예요. 중국이 왜 저렇게 미친 듯이 달리겠어요? 먼저 시작해야 하거든요. 일 등이 모든 걸 가져가요. 그런데 한국은요, 이미 달리고 있습니다. 공장 바닥에서 수십 년 굴러온 경험에다가 반도체, 디스플레이, 배터리까지 다 있어요. 로봇한테 필요한 부품을요, 한국에서 다 만들 수 있거든요. 눈은요? 엘지 디스플레이 오엘이디. 뇌는요? 삼성 반도체. 심장은요? 엘지 배터리. 뼈대는요? 현대차 모터. 전부 한국산이에요. 머리는 미국한테 사오면 돼요. 근데 손은요? 한국이 만듭니다. 미국이 아무리 천재 에이아이 만들어도 손 없으면 못 움직여요. 손 없는 천재는 구경꾼이에요. 손 있는 천재가 돈 벌어요. 그 손을 쥐고 있는 나라, 한국입니다. 에이아이 시대의 결승선은요, 서버실이 아닙니다. 공장 바닥이에요. 누가 더 똑똑한 에이아이 만드느냐가 아니라 누가 그 에이아이한테 손을 달아주느냐. 그게 승부입니다. 미국은 머리 만들고 한국은 손 만듭니다. 다만요, 머리만 있으면 생각만 해요. 손이 있어야 일하거든요. 생각만 하는 천재는요, 돈을 못 벌어요. 일하는 천재가 돈 벌어요. 그 천재한테 손 달아준 나라. 그 바닥에서 수십 년 동안 구른 나라. 대한민국입니다. 오늘 영상 도움이 되셨다면 무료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다음에 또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